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모바일 프나펌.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십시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Let's get it. 오케이. 스토리 모드 가죠. 잠깐만요. 이제 잘 들리죠? 자, 그때 week 5까지 했죠? 오늘 week 5, 6 가죠? Week 6. 오케이, 선배다. 전 영어 모르니까 바로 skip하도록 하죠. 약간 밝네. 그리고 선배 이름은 진짜 선배예요. 아마도 그 페이스북에서 아마도 그 네이버 검색창에서도 아마 선배라고 뜰 거예요. 오케이. 아직까진 쉬워. 오. 와, 쉽다, 근데. 자, 광고. 오케이. 두 번째 텀. 선배 화났네요.
오케이, 좀 더 빨라졌고 선배도 좀 화난 것 같네요. 뒤에 있는 얘들도 표정이 약간 안 좋아졌네요. 우리 표정, 걸프랑 부푸는 표정이 좋지만요. 학교도 표정 똑같네. 버튼이 많아졌다. 와.
초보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 평원에 성을 만들면 주위에 막아주는 것이 없어 적의 공격에 취약. 진짜 고수는 산과 하천이 있는 곳에서 성을 만들고 주변에 거마와 화살탑을 지어.
방금 광고 봤죠? 광고 스킵하는 걸 깜빡했네. 오케이. 저 어차피 광고 안 받았으니까 그냥 하도록 하죠. 선배 영혼 됐네. 오케이, 마지막. 못생겼다. 선배가 이렇게 못생겼다니.
와, 어렵다. 오케이, 반복. 오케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